안녕하세요. 꼬꼬미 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8월 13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참되신 하나님입니다. 사무엘상 3장은 사무엘의 소명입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이 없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무엘을 부르시고 그리고 말씀하시고 그를 통하여 개입하셨습니다. 사무엘은 자신을 부르는 사람이 엘리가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가장 먼저 엘리 제사장의 집안이 죄로 인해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죄는 반드시 심판을 불러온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끊겼던 시대가 사무엘로 말미암아 다시 말씀의 시대로 접어든 것입니다. 사무엘이 하는 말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전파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은혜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레미야 42장은 하나님의 등장입니다. 총독 그다랴의 죽음으로 유다 백성들은 두려움에 떨고 있었습니다. 요하난을 비롯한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찾아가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당신이 그들을 돌보겠으니 그냥 거기에 머무르라고 명하십니다. 만약 살기 위해 애굽으로 가면 오히려 칼과 기근이 거기까지 따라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백성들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을 두렵게 한 바벨론 왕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바울은 할례를 받은 유대인도 이방인과 다를 바 없다고 말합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모두가 죄 아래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의인도 없습니다. 율법을 안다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율법 외에 다른 의가 필요합니다. 바울은 그 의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 안에 있는 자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 17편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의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의를 내세웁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판단하시고 자기 기도를 들어주시라고 간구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다윗의 의는 상대적입니다. 완전하고 무결한 의가 아닙니다. 악인에 비해 깨끗한 의를 내세워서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의가 하나님께 간청할 수 있는 그러한 근거가 된다면 완전 무결한 그리스도의 의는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 담대히 나아갈 충분한 의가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다윗의 기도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응답을 누릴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행동 하나하나에 우리의 공로를 내세워서는 안 됩니다. 내가 했다는 생각, 내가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으로 하루를 보내시나요? 그렇다면 주님이 하셨다, 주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